자, 어느 회사에서 사원이 80명 있대요. 그런데 연수를 실시하고 있고 연수 점수에 따라서 상위 25%를 뽑아서 해외여행을 보내주기로 했대요. 자, 80명의 25% 한번 구해볼게요. 80명의 25%니까 100분의 25 해주면 되겠죠. 80명의 25%. 100분의 25는 4분의 1이니까 저희가 4분의 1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얼마야? 20명이란 말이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해외여행 가는 사원들은 총 몇 명이냐면 20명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는 사원은 60명이 되겠죠. 여기까지 선생님이 읽어보고서 여기까지 한 분석을 한 거야. 그 다음 또 읽어볼게요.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 아, 연수 점수가 있겠죠. 그쵸? 근데 최저 연수 점수를 구하라는데 그 점수는, 근데 여기 봤더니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X라고 놔야겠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 됐죠? 자, 점수는 X는, 자, 하나씩 읽어볼게요. 전체 사원의 평균 연수 점수보다 8점이 높고, 아, 전체 사원의 평균 연수 점수보다 8점이 높고, 그 다음에 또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사원들의 평균 연수 점수보다는 18점이 높았고, 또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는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들의 평균 연수 점수의 3분의 2보다 2점이 높았다. 막 여우 막 복잡하잖아, 그치? 자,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은 여기에서 등장하는 게 뭐냐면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 X는, 그쵸? 해외여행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 X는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들의 평균 연수 점수. 아, 해외여행을 가는 요 사람들의 평균 연수 점수가 필요한 거네. 그쵸? 여기에 평균 연수 점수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사원들의 평균 연수 점수. 요것도 필요하겠다. 그치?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얘네들의 평균 연수 점수도 필요하겠네.
이해돼요? 그러면 문자들 한번 놔보자고. 이게 우리가 여기를 내가 잘 모르니까 얘 몇 점인지 모르니까 A점이라고 놓고 여기는 B점이라고 놓아볼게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선생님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지 봐봐. 이 평균 연수 점수가 A잖아, 그치? 몇 명? 해외여행을 가는 그 20명의 평균 연수 점수야. 그쵸? 자, 그거를 이렇게 봐봐. 총 20명이고, 20명이고, 여기는 총 20명의 총점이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20명의 총점. 그게 얼마다? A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여기에 네모는 어떻게 되겠어요? 네모는 20A, 20A. 얘가 이 네모가 뭐야? 해외여행 가는 연수 총점이야. 연수 총점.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이해돼요? 여기도 한번 해보자. 여기도 총 60명이잖아. 60명이고, 자, 요 해외여행을 못 간 애들이 점수야. 그쵸? 이걸 60으로 나눈 게 평균이잖아. 평균 P. 자, 그래서 세모는 60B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겠죠. 요 세모가 뭐라고요? 요 세모는 해외여행을 못 가는 애들, 해외를 못 가는 애들의 연수 총점이겠다. 그쵸? 이렇게 분석을 해놓고 이제 문제를 읽어볼게. 이 최저 연수 점수 X는 전체 사원의 평균 연수 점수. 자, 전체 사원의 평균 연수 점수 좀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전체 사원이니까 80명이야. 80명 전체 사원. 그쵸? 80명이고 여기에는 총점이 들어가겠죠. 80명들의 총점. 80명들의 총점이 뭐 있어? 해외여행 가는 애들의 점수 총점이 20A, 20A가 있고 해외여행 못 가는 애들의 점수 총점이 60B 이렇게 있잖아. 얘가 전체 사원의 평균 점수인 거 알겠어요? 자, 그 평균 점수보다는 8점이 높대요. 아, 얘보다는 8점이 높아요. 이렇게 식 하나 나왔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사원의 평균 연수 점수. 자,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사람들의 평균 연수 점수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 애들의 평균 연수 점수 B점이잖아. 그쵸? 자, B는 자, 해외여행을 어디 있어요? 해외여행을 가지 않은 사원들의 평균 점수보다는 18점이 높았다. 뭐가? X가. 자, 그러면 식을 이렇게 써야겠네. X가 최저 연수 점수인데 해외여행을 가지 않은 평균 연수 점수보다 B보다 18점이 높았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쓴 거예요. 여기까지. 천천히 천천히 읽었어. 또 한번 보자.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의 최저 연수 점수는 X는 또 X는 자, 최저 점수는 해외여행을 가는 사원들의 평균 연수 점수. 해외여행을 가는 평균 연수 점수가 A잖아. 그쵸? A의 3분의 2배. 3분의 2A. 얘보다는 2점이 높았다. 이렇게. 됐어요. 이제 문제 풀 수 있어요. 문자가 3개, 식 3개 풀 수 있다고요. 자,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 우선 얘부터 좀 간단하게 한번 해볼까? X 마이너, 여기부터 간단하게 해볼게요. X-8은 4분의 1A, 4분의 3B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그쵸? 자, 그러면 양변에 4배를 해주시면 어떻게 되겠어? 4x-32는 a 더하기 3b 뭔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도 간단하게 또 해보자. 여기도 선생님이 봤을 때 4배를 해볼게. 4배를 하면 이 4x를 b로 표현할 수 있겠다. 여기를 b로. 그러면 여기 ab에 관한 식이 나오겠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를 4배 합니다. 4배 하면 4x. 자, 4배 했어요. 4b 더하기 72. 이렇게 되겠네. 그쵸? 4x는 요걸로 표현되니까 얘랑 얘랑 연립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4x 자리, 자, 요 4x 자리에다가 이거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4b 플러스 72 마이너스 32는 a 더하기 3b예요. 해서 ab에 관한 식 하나를 이끌어냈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이거 이항한 거야. 이쪽으로 이항하면 a 마이너스 b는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40입니다. 이렇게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ab에 관한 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끌어내 보자고. 어떻게 이끌어내? 이거랑 이거랑 같다. x값이 같은 거니까 요 값이랑 요 값이랑 같겠죠. 이렇게 됐을까요? 자, 그러면 그걸 써보자고. 이렇게 해서 3분의 2a 더하기 2는 b 더하기 18이야. 이렇게. 자, 양변에 3배 해주시면 2a 더하기 6은 3b 더하기 53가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2a 마이너스 3b는 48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이거랑 이거 두 개 연립하면 게임 끝이겠다. 여기 두 배 해보자. 두 배. 자, 두 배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2a 마이너스 2b는 80 이렇게 돼서 자, 빼주시면 되겠죠. 빼주시면 마이너스 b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32예요. 이렇게. B는 32야. B가 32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넘어가시면 72. A는 뭐가 되겠어요? 72가 되겠네요. 됐나요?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게 아니야. X야, X. 자, 우리가 구하는 건 X니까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X니까 B가 얼마냐면 32. 32에다가 18 더한 거. 이렇게 된 거야. 50이네요. 50. 됐을까요? 자, 그래서 점수는 50점이었네. 최저 연수 점수는 50점. 이해됐을까요? 자, 선생님이 분석한 거 봐봐. 요게 봐봐. 전체 사원의 평균 점수잖아. 그러니까 전체 사원은 어떻게 있어? 해외여행을 가는 애들이 있고, 그쵸? 해외여행 못 가는 애들. 이거 점수 총점을 이렇게 나눠 놓은 거란 말이야. 물어보는 게 여기도 봤더니 해외여행 가지 않는 평균 점수, 해외여행을 가는 평균 점수가 있으니까 해외여행 가는 애들로 안 가는 애들도 이렇게 나눠놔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겠죠. 하나하나씩. 이해됐을까요?